네, 안녕하세요. sky편입의 sky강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제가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킨 것은 어, 고려대학교 그리고 연세대학교 편입 모집 요강이 바로 발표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좀 급하게 키게 되었고요. 오늘 이 시간에는요, 간단하게 고려대학교 이천이십이 년도 편입학 모집 요강 관련해서 간단히 좀 같이 살펴보도록 하며 함께 조금 유의하셔야 될 점과 그리고 어, 변한 상황에 대해서 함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우측 그리고 좌측 보시면요. 좌측은 이천이십일 년도고 우측은 이천이십이 년도라서 우선 이천이십이 년도 관련돼서 일정과 그리고 내용들을 말씀해드리면서 작년과 비교했을 때 무엇이 달라졌는지 부분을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일정부터 좀 살펴볼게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요, 십이월 칠일부터 십이월 구일까지 단 삼 일 만에 이제 접수가 마무리가 되고 있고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지금 기말고사 기간 바쁘시거나 그리고 여러 가지 같이 마지막에 자격증 그리고 공인 영어 등 다양한 걸 같이 준비하시느라 이, 이 기간에 가끔씩 놓치셨던 분들도 계시는데요. 그런 불상사가 없도록 꼭 기간을 잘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요, 작년에는 코로나로 이렇게 십오일에서 십칠일이라고 해서 이 지금, 어, 사이트를 미리 들어가 보지 않은 학생은 이때쯤으로 착각하실 수 있는데 이 유튜브 영상을 보신 분이라면 십이월 칠일에서 구일이라는 이 일정을 꼭 체킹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연세와, 연세대와 다르게 고려대는 자기소개서를 처음에 원서 접수할 때 같이 내야 됩니다. 그래서 인터넷상에서 작성을 하는 것이고요. 칠일부터 그 다음에 십일까지 다섯 시까지 늦지 않게 진행을 해주셔야 하며, 이후 지원 자격 서류나 활동 증비 서류, 특히 이 활동 증빙 서류는 고려대 같은 경우에도 작년부터 추가가 되었죠. 원래는 연세대만 우수성 입증 자료가 있었는데 고려대 같은 경우에도 추가적으로 활동 증빙 서류를 제출할 수 있게 나왔는데요. 이 부분도 이 일정에 따라서 일반과 학사가 좀 기간이 다른 만큼 이 부분 꼭 잘 지켜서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필답고사는요, 십이월 십구일로 고려대가 되어 있죠. 연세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이월 십팔일로 공고가 났는데 고려대 십구일 일정도 좀 확인을 좀 해주시고요. 일 단계 합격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사 편입학 관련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일정이 좀 다를 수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함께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그래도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볼 요소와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확인을 해야 될 게 있는데요. 일반 편입학 인원이 많이 증가하였습니다. 작년에 백팔 명이었고 올해는 백칠십구 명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인원이 증가한 것에 대해서도 좀 살펴보면 작년 같은 경우에 이제 고려대가 신규 학과 개설로 인해서 어, 문과 같은 경우 특히 이제 인원을 너무 많이 안 뽑았어요. 일반 편입에서 경화, 경영학이 다섯 명, 그리고 어, 경제학과 이렇게 학과들을 좀 뽑았었고요. 경쟁률은 거의 경영학과 같은 경우에는 백 대 일이 넘었었죠. 올해도 물론요, 어, 이렇게 인원이 대폭 증가한 것만큼 문과에서 엄청나게 증가한 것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어, 경영학과 일반 편입학 기준으로는 네 명이고요. 여기, 어, 유의미한 건요, 작년에 경제학과가 있었고 정치외교학과가 뽑지 않았었는데 올해는 정치외교학과도 세 명이 늘어났다는 것입니다. 따라서요, 경영 그리고 정경대학에서 문과 같은 경우 일반 논술로 지원할 수 있는 학과는 경영대학, 그 다음에 정치외교학과, 경제학과 이렇게 있고요. 이 논술로 지원할 수 있는 학과 중에 작년에 또 추가적으로 변한 것은 간호학과 같은 경우죠. 간호학과는 작년에 고려대에서, 어, 인원을 뽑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무려 여섯 명이나 뽑기 때문에 이런 관점 때문에 이제 저한테 또 문의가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고요. 과거에는 고려대 간호 같은 경우에는 논술이랑 뭐 수학 여러 가지 같이 봤었어야 되는데 이제는 논술만으로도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고려대 간호도, 어, 생각을 좀 하고 계신다는 점. 다만 이제 간호대학 일반 편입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전적대학에서 간호를 하셨던 분들이 많이 연락이 오고 계십니다. 이과 같은 경우를 보면요, 인원이 더 많이 증가했죠. 특히 생명 같은 계열에는 작년에 열두 명, 열아홉 명이었는데 올해는 심지어 열두 명에서 이십일 명, 거의 이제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의 인원이 더 증가하였고요. 생명공학부 같은 경우에도 스물네 명이나 뽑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소재공학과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다섯 명에서 아홉 명이나 됐죠. 신소재공학 같은 경우도 좀 의미가 있는 게 왜 그러냐면요, 고려대학교 대부분의 이제 공대는 수학이랑 물리를 시험을 보거나 생물이랑 화학을 시험을 보는데 신소재 같은 경우는 이제 물리랑 화학을 보기 때문에 경쟁률이 다른 곳보다 다소 낮을 수는 있지만 그, 그런 경쟁률이 낮음에도 불구하고 인원이 또 늘었으니까 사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어, 주의 깊게 볼 사항이 있습니다. 전기전자공학부 같은 경우에도 다섯 명에서 열한 명이나 어, 인원이 증가한 것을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요, 그뿐만 아니라 이 보건과학대학에 대해서도 인원이 전반적으로 좀 많이 증가가 되었고요. 어, 바이오공학부도 거의 두 배가 되었고 보건환경도 이렇게 인원이 많이 증가가 되었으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같이, 어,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어, 여러분들이 이 자기소개서 혹은 다른 이 필수 서류와 그 다음에 선택 서류 등이 좀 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자기소개서 같은 경우는 온라인으로 필수로 제출을 하는 것이고요. 활동 증빙 서류 목록표라고 해서 이 부분은 이제 추가로 제출을 해도 되고, 여기 보시면 선택사항인데요. 보통 이제 저랑 같이 상담을 하시거나 할 때는 최대한 지금 학생이 있는 상, 상황에서 공식기관 발급이 가능한 수준에서 저희 활동 증빙 서류를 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요, 고려대 같은 경우 이제 공인어학 성적표를 필수가 아니라 이렇게 추가적으로 활동 증빙으로 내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에이포 단면 최대 열 개 항목 이십 페이지 이내로 제출하라고 하죠. 이거는 이제 열 개 항목이고요. 한 개 활동당 두 페이지까지 작성을 할 수가 있고, 개인이 막 작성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공식기관에서 발급 및 확인 가능한 서류. 그러니까 즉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작년 같은 경우에는 뭐 원본 대조필 도장을 다 찍을 뿐만 아니라 해당 발급한 서류에 뭐 담당자 번호까지 적게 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그만큼 조금 까다롭게 진행을 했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함께 좀 살펴보시면 되고요. 여기 이제 자기소개서 항목에 대해서도 조금 더 같이 살펴볼게요. 이 자기소개서 같은 경우는 이제 항목도 작년이랑, 어, 다 유사 똑같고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항목을 보시면 각각 이제 천자 이내로 작성을 하셔야 하고, 특히 이 고려대 자기소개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원서 접수할 때 같이 제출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요, 어, 여기 이 자기소개서 항목 아까도 보시면 일반 편입 같은 경우에는 이 자소서도 들어가는 서류가 거의 사십 퍼센트 모집 전형 전체 비중의 사십 퍼센트에 해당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신경을 써서 하셔야 되고, 학사 편입 부분들도 이 서류가 같이, 어, 상당한 비중으로 좀 들어가기 때문에요. 물론요, 문과나 이과나 일 차 필기시험, 논술 혹은 이과 전공시험이 가장 중요하고 그게 압도적으로 중요한 것은 맞습니다만, 이런 서류 등에 대해서 뭐 사십 퍼센트까지 비중이 있는 만큼 이걸 완전히 무시하고 대충 써서 내느냐에 대한 부분은 어, 상당히 좀 우려해야 되는 점, 상당히 그래도 남은 기간 안에 시간이 얼마 없지만 빠르게 좀 잘 작성을 하셔서 제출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자소서 작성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문의가 있으신 분은 따로 저 스카이 강쌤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관련된 부분도 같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요. 어, 아까 마지막으로 이 모집 요강에서 그리고 이 비중에 대해서 한 번 더 좀 살펴보도록, 어, 살펴보고 가도록 할게요. 일반 편입학 같은 경우에는 필답고사 육십 퍼센트, 어, 서류 사십 퍼센트로 바로 진행을 하고요. 학사 편입과학 같은 경우에는 필답고사로 백 퍼센트, 모집 단위별 최대 삼 배수 내외로 아마 선발이 될 거고요. 이 단계는 이런 성적, 일 단계 성적 육십 퍼센트와 서류 이십 퍼센트, 그리고 면접 이십 퍼센트까지 진행이 되기 때문에요. 학사 편입학 같은 경우는 일 단계를 합격하고 나서는요, 이제 면접을 보통 해당 학과 교수님들이랑 보기 때문에 그런 기출 기반에서 준비를 잘 하셔야 최종 이 삼 배수 내외에 걸러진 관문을 통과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부분 면접에 관련돼서도 그런 기출 기반으로 해서 실제 합격자분들과 또 이런 면접 그리고 이런 케어를 받고자 하시는 분은 따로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 급하게 제가 모집요강 고려대학교 일반 편입 그리고 학사 편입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렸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연세대학교 편입한 모집요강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sky편입의 스카이 강쌤이었고요.
남은 시간 정말 안 됐고 얼마 안 남았고, 그 다음에 일 년 동안 정말 많이 고생하셨고, 물론 그 고생한 기간이 조금 더 적으신 분도 있겠지만요. 저 또한 서울대 학사 편입한 입장에서 여러분들의 이 남은 시간의 간절한 마음 그리고 붕뜬 마음을 너무나 이해를 잘하고 있는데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리고 본인이 본인에게 주어진 시간에 최선을 다하셨었다라고 하면 저는 합격 확률이 오십 퍼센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만큼 어, 내가 합격할까 말까에 대한 걱정 고민을 지금 하시기보다는요. 지금은 남은 기간 시험에 대해서 밀고 나가셔서 좋은 결과, 그리고 내가 후회하지 않는 결과에 시간을 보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고 좀만 더 힘을 내서 잘 연대 고대 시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sky편입의 스카이 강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